네, 수술 전 제 코를 보면 이렇게 옆으로 지금 살짝 휘어 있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코가 굉장히 옆으로 넓어가지고 복코처럼 보여요. 옆면으로 봤을 때는 여기 콧대가 없어서 정면을 봤을 때 중간에 약간 끊긴 느낌? 그 다음에 제가 예전에 어디 한번 크게 박은 적이 있어가지고 이쪽이 봉긋 튀어나왔거든요. 이런 게 이제 매끈하게 콧대 올라가고 매끈하게 코 수술하면 그냥 좀 빠졌으면 좋겠다는 느낌이 있고요. 그다음에 코볼이 좀 살짝 이렇게 줄어들어서 이렇게 넓어 보이지 않게 그런 코가 되길 원하고 있습니다.
어, 지금 방금 전에 수술을 했고 귀 연골을 뺐다고 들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뭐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. 코가 굉장히 막히고 귀도 막아놔가지고 잘 안 들려요. 이, 삼 일 뒤에 어, 한 번 더 경과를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네, 지금 수술 이 일차고요. 얼굴이 엄청 많이 부었어요. 눈도 많이 붓고 해서 아직 제 코 상태가 어떤지는 잘 모르겠거든요. 일단 이거 안에 솜을 빼고 붓기도 좀 가라앉아 봐야지 그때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어요. 네, 오늘은 수술 삼 일차고요. 여전히 얼굴은 많이 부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코에서 나오던 이제 피나 이물질도 이제 거의 잘 안 나오고 이제 많이 괜찮아진 것 같아요.
네, 오늘 코 수술한 지 사 일차 됐고요. 오늘은 병원 가서 코에 있는 솜을 제거하고 왔어요. 아직은 좀 그래도 코가 많이 부어 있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제 기준상 코가 지금 엄청 많이 높아졌거든요. 진짜 말도 안 되게 높아져가지고 좀 많이 놀랬어요. 지금 빨리 붓기가 가라앉아서 제 코가 얼마나 높, 이렇게 정상적으로 높아졌는지 한번 확인하고 싶을 정도로 좀 시간은 지나봐야겠지만 일단 지금 굉장히 만족한 상태입니다. 네, 오늘 이제 수술한 지 오 일째 됐고요. 얼굴에 붓기가 거의 많이 다 빠졌어요. 여기 이제 약간 멍든 것도 거의 노란색으로 거의 다 빠졌고, 코도 하루하루 다르게 조금씩 붓기가 빠지는 게 눈에 보여요. 한 실밥 풀고 이거 이제 부목 같은 것도 다 제거하고 나서 코 상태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제 수술 육 일차 됐고요. 코는 하루가 다르게 붓기가 엄청 많이 빠지고 있어요. 진짜 어제 다르고 오늘 또 달라요. 이제 내일 실밥 푸는 날이라서 실밥 풀고 이제 부목만 제거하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게 돼서, 네, 그러면서 이제 붓기도 점점 빠지는 걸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눈 쪽에 있는 멍도 여기 멍이 지금 노랗게 들어있는데 이것도 거의 다, 거의 다 이제 빠졌어요. 거의 다 끝난 것 같습니다.
네, 지금 이제 수술한 지 이 주차 됐고요. 안에 실밥들 다 제거했고 부목도 다 제거해서 일상생활 하는 데는 전혀 지금 지장이 없습니다. 저도 지금 일을 하고 있는 중인데 전혀 불편함을 못 느끼고 있어요. 코 옆으로 봤을 때 코 라인도 진짜 이쁘게 잘 빠졌고 코 끝도 되게 높고 해서 전 지금 대단히 만족 중이거든요. 어, 코가 진짜 많이 높아졌다는 소리 많이 듣더라고요. 근데 지금은 아직 코끝이 조금 살짝 빨간 정도? 그리고 이제 뭐 여기 살짝 흉터 자국 살짝 있는데 이거는 이제 약을 먹고 연고 치료하면서 조금씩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, 제 기준에서는 지금 붓기가 거의 다 빠졌거든요. 근데 아직 뭐 잔붓기가 있을 수는 있긴 한데 저 기준에는 지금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. 아주 수술이 잘 된 것 같습니다. 만족하고 있어요. 네, 현재 코 수술한 지 이제 삼 주차 됐고요. 코볼까지 지금 붓기가 많이 빠진 것 같아요. 그리고 수술한 지 얼마 안 됐을 때랑 지금이랑 콧대 높이도 그렇게 많이 달라진 것도 없고 해서 굉장히 만족하고 있거든요. 코끝도 굉장히 높고 콧대도 높아서 제가 딱 원하는 코 모양이 지금 됐어요. 그리고 현재 수술한 부분만 조금만 신경 쓰면은 이제 진짜 제 코가 될 것 같고, 이제 일 주차랑 이 주차랑 다르게 이질감이 이제 안 들어요. 제 코에서. 원래 약간 수술한 거 얼마 안 됐을 때 좀 제 코 같지 않았는데 지금 이제 제 코 같아가지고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. 사진도 열심히 찍고 있어요.